표징들이 너희 모두에게 주어질 것이며 기적들이 발생할 것이다. 2013년 3월 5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세계 전체를 통하여 분출할 변화들을 알아보지 못할 인간이 아무도 없게 하여라. 왜냐하면 묵시록에 예고된 모든 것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 사건들 중에 많은 것이 복음사가 요한에게 계시된 비밀들에 대한 보통의 인간적 해석과 다를 것이다. 그런데도 너희가 그것들이 무엇에 대한 것인가에 대해서 그것들을 볼 때 그것들은 이치에 맞을 것이다. 적그리스도에 의한 정교한 그러나 조심스럽게 복잡한 그 계획은 세계의 명성 있는 정치가들을 포함하여 많은 사람들을 가지고 이 악한 계획을 이제까지 발견하지 못하게 영리하게 표현되어 왔다. 많은 센터들이 그들이 많은 나라들을 접수할 계획을 하는 곳인 다양한 국가들에서 설립되어 왔다. 그들의 활동들은 그러나 선택된 영혼들과 너희 중에서 나의 기도들을 암송하는 자들의 기도들 때문에 삭감되어 왔다. 너희의 기도들은 천국에서 언제나 들어질 것이며 그래서 그의 날들이 짧기 때문에 영혼들을 위한 이 전투를 결코 이기지 못할 짐승의 악한 행동들을 완화하기 위해 너희는 계속해서 열렬하게 기도해야만 한다. 내 욕망은 너희를 무서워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준비시키려는 것이다. 나는 예수님께서 인류에게 기도 단체들의 기도문을 암송하라는 내 소원들을 고수하는 너희 모두에게 특별한 권능과 은총들을 지금 전한다. 표징들이 너희 모두에게 주어질 것이며 기적들이 발생할 것이다. 내가 인류를 구출하려는 내 길로 너희를 데려가기에 내 권능은 너희 혈관들을 통해서 밀려올 것이다. 너희의 예수.